여러분, 새벽 기도와 그리고 큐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또 큐티하는 목회자로서 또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큐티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개인적인 큐티와 또 특별히 또 새벽에 드려지는 그런 큐티 새벽 기도회는 조금은 다른 듯 합니다. 서로의 장점만 살린다고 하면 큐티는 개인의 큐티를 통해서 한 가지를 우리가 묵상해 본다고 하면, 오늘 새벽 예배를 통한 큐티는 오늘 여러 가지 큐티를 할 수 있는 띠임들을 오픈해 줌으로 말미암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깊게 묵상할 수 있는 찬스를 허락해 주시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개인적으로 큐티를 하다 보면 우리가 기도의 시간이 좀 짧아요. 그런데 이렇게 새벽 큐티를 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마음껏 큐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큐티한 것들을 가지고 깊게 또 오랫동안 기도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사이트가 훨씬 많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할 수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 매일 큐티를 가지고 새벽 기도회를 하는 그곳을 찾아가셔서 여러분이 하는 개인적인 큐티와 그리고 또 목회자가 했던 그 개인적인 큐티의 sharing과 함께 combine 해보면서 좀 더 넓은 큐티, 좀 더 깊은 큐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깊이 속에 들어가서 오늘 적용을 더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큐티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길 바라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자가 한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가 엘에이에 또 오렌지 카운티에 다 함께 같이 새벽 예배를 드릴 수가 없고, 우리 1966 큐티 선교회 본부에서 우리 오렌지 카운티에서 우리가 매일 큐티로 새벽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그 새벽 예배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좀 더 깊이 있는 큐티와 또 넓이가 있는 큐티, 그리고 기도가 더욱더 깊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적용에 더 파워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큐티가 새벽 예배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픈되어져 있습니다. 마음껏 오셔서 큐티를, 깊은 큐티를 하시고 또 넓은 큐티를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깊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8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이사야 2장 1절로 11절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큐티를 통하여서 묵상해야 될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 2장 1절로 11절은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오늘 1절의 시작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2절에 보니까 말일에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일이라고 하면 시기적으로 어느 때를 설명할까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 그 사이를 말일이라, 마지막 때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1절부터 3절까지는 이 말일, 즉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그 재림 사이에 예루살렘 성이 있는 산은 말씀이 임하고 그리고 빛이 임하는 곳이다 라고 설명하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절에서 5절에 보면 오늘 5절에 특별히 야곱 자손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빛 가운데 행하는 삶에 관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우리가 특별히 오늘 이 시대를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정말 빛 가운데로 행하는 삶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서 11절에 보면 주의 백성 야곱을 버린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동방의 풍속을 따랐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을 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방 민족과 손을 잡고 살아갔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고, 그들의 삶 가운데는 우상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얼마만큼 심했느냐고 하면 우리가 10절 11절에 보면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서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우리말 번역에 보면 좀 더 쉽게 이해를 도울 수 있는데요. 바위 틈으로 들어가거라, 땅 속에 숨어라, 여호와의 두려운 얼굴과 위엄을 바라는 광채를 피하라. 11절에 인간의 오만한 눈이 감기고 사람들의 거만함이 꺾일 것이니 그날에 여호와 그분만이 홀로 더 높이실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상도 가득하고 정말 동방의 풍속들로 가득하고 이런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눈을 피하라고 하는 거예요. 재앙이 곧바로 임하게 될 텐데 그래서 피하고 도망가라고 할 정도로 오늘 이스라엘과 이 유다와 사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떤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와닿나요? 저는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야곱 자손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이 와닿은 것은 오늘 과연 빛으로 행하는 삶이 무엇일까 라고 하는 궁금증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빛으로 행한다라고 하는 것, 빛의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 앞에 곰곰이 생각해보고 묵상을 해봅니다. 여러분, 빛의 속성은 굴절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빛의 속성입니다. 빛은 그대로 한쪽 라인으로 계속해서 비춰들죠. 여러분, 특별한 경우가 있지 않으면 빛은 굴곡해서 가지 않습니다. 곧바로 빛은 비추게 되어져 있죠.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캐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오늘 우리의 삶이 곧바른가라고 하는 거죠. 굽어지지 않았는가라는 거야. 휘어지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오늘 곧바른 인생으로 오늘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오늘 빛된 삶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빛이 가는 곳에 어두움은 사라지잖아요. 그런 면에서 내가 있는 곳에 오늘 어두움이 사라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가는 곳에 더욱더 어두움이 더욱더 짙어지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되죠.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탈을 합니다. 그 일탈의 이유가 여러 가지 교회의 문제나 또 인간관계의 문제에서 일어나는 것들이죠. 그렇다고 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 빛된 삶을 놓치지는 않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는 곳에 우리가 영향력을 잘못 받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잘못 받아도 내가 빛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영향력이 튕겨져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 어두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 어두움이 떠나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고 있는 그런 하루가 또 되었으면 합니다. 또 빛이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살아나는 거지요.
여러분, 많은 가로등이 없고 어두운 그곳에는 범죄가 성행합니다. 그러나 다시 가로등이 켜지고 불이 환하게 켜지기 시작하면 그 동네는 살아나게 되었죠. 이처럼 빛이 있는 곳은 무엇이든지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생겨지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환경을 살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환경을 죽이고 있습니까? 이것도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빛은 바로 능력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빛을 마시는 것은 오늘 내가 능력을 힘입는 것입니다. 오늘 능력을 힘입고 오늘 능력을 행사하며 살아가는지, 아니면 나는 능력 없이 늘 실패자로 살아가는지를 한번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저는 오늘 빛에 대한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그래, 내가 오늘 빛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오늘 빛에 관해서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오늘도 빛의 행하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빛으로 사는 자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빛으로 살 수 있도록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